바이블 GPS 제69일입니다. 성경을 읽는 바른 자세. 구약은 페르시아의 지배 속에서 막을 내리고 그 후에 이어지는 400년의 역사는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후에 신약시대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페르시아를 멸망시킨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은 영토만 확장시킨 것이 아니라 그리스의 헬라 문명도 같이 전파했습니다. 이 헬라어가 당시 세계의 공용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기가 수월했고 또 헬라어로 기록된 신약 성경도 삽시간에 당시 전 세계로 확산되어 읽힐 수 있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33살의 나이에 요절했지만 그의 부하들에 의해 그리스의 지배는 150여 년을 더 이어갔습니다. 특히 프톨레미 왕조는 애굽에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세우고 큰 도서관을 만들어 모든 책들을 헬라어로 번역했습니다. 이때 구약 성경도 헬라어로 번역되었는데 70명의 랍비가 번역했다 하여 70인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다가 로마가 그리스를 압력해오자 유다를 다스리던 셀레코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4세가 유다를 강제로 헬라화 시키려 했습니다. 그러자 맛다디아 제사장과 그 아들들이 일어나 셀레우코스 왕조를 몰아내고 100여 년 동안 유다는 독립국가로서의 자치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헬라 문화로 더러워졌던 성전을 청결하여 다시 봉헌하는데 이날을 수전절, 즉 하누카라고 지금까지 유대인들의 큰 명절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유대 독립운동을 시작한 맛다디아의 제사장의 다섯 아들 중 제일 공헌이 컸던 아들 유다는 그의 게릴라 전법 때문에 쇠망치라는 뜻의 마카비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는데 그 이름을 따서 이 혁명을 마카비 혁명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이 마카비의 동생 시므온을 통해서 제사장이면서도 왕이 되어 다스리는 하스모니안 왕조가 세워집니다. 시몬의 아들 요한 힐키우스 때에 에돔을 점령하고 에돔 사람들을 다 할례시켜 유대교로 개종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에돔 사람이었던 헤롯 가문이 유다에 섞이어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로마의 압력으로 유다도 더 이상 독립국가를 유지시키기 어렵게 되자 로마의 장군 폼페이와 친분이 두터웠던 헤롯 안티파터가 힐키우스 2세를 설득하여 로마에 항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이면서도 왕이었던 하스모니안 가문은 이때부터 제사장만 하고 헤롯 안티파터는 집정관으로서 팔레스타인을 다스리게 되는데 그의 아들 대헤롯이 로마에 망명을 갔다가 로마의 장군 안토니우스와 친분을 이용하여 집정관이 아니라 나중에는 유다의 왕이 됩니다. 이렇게 왕이 된 헤롯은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의 왕을 찾자 두려워하여 베들레헴 근처에 2살 미만의 모든 유대 남자아이들을 대학살시키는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런 대헤롯도 결국은 죽고 그의 세 아들 헤롯 안티파스, 헤롯 빌립, 헤롯 아킬레오가 팔레스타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분봉왕으로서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와 유대 지역을 다스렸던 헤롯 아킬레오는 너무 잔인하여 쫓겨나고 결국 이 지역에 로마의 총독이 직접 와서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순환의 역사 속에서 크게 네 그룹의 유대인들이 형성이 됩니다. 자신을 사독의 후예라 주장하며 하스모니안 왕가의 제사장들 편에 서서 기득권을 가지려 했던 사두개인들과 하스모니안 왕가는 아론의 후예가 아니기에 제사장이 될 수 없다 반대하며 민중의 편에 서서 율법 중심의 경건한 삶을 추구했던 바리새인들입니다. 또 세상과 완전히 등지고 금식하며 성경 필사에만 몰두했던 극단주의적 경건주의자들인 에세네파가 유대 광야 쿰란 지역에서 살았습니다. 마카비 혁명의 뒤를 잇겠다며 늘 칼을 품고 위험한 투쟁을 벌이던 열심당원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혈통을 중시 여기는 본토 유대인들과 혈통이 섞였다며 멸시받는 사마리아인들, 그리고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흩어져 살던 헬라파 유대인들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좁은 땅덩어리에서 서로 갈등하며 분열된 곳으로 예수님이 화목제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물과 기름처럼 자기 주장과 관점과 배경이 다른 사람들을 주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여정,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사복음서도 하나의 스토리로 엮어서 읽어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과 첫 제자들을 부르시는 공생애의 시작 부분을 읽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일생을 처음부터 자세히 조사하여 기록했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태초의 말씀으로부터 거슬러 올라가 기록합니다. 이 태초는 시간과 공간이 창조되기 전에 태초라는 뜻으로 아르케라는 헬라 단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는 두 개의 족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요셉의 족보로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왕의 족보이고, 누가복음은 마리아의 족보로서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의 족보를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말라기에서 예언한 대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할 엘리야, 즉 세례 요한을 먼저 태어나게 하시고 마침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당시 유다 관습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그 동네에 랍비가 와서 시편이나 예언의 말씀으로 찬송을 불러주며 축복해 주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들의 목자들과 동방의 박사들과 또 성전에서 중보기도 하던 시므온과 안나를 부르셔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헤롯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잠시 이집트로 피신시키셨다가 헤롯이 죽은 후에 다시 갈릴리 나사렛으로 부르셔서 그곳에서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유년 시절 기록은 12세에 예루살렘 성전에 갔다 잠시 잃어버렸던 사건 외에는 알려진 것이 없는데, 그때 예수님은 자신을 찾으러 온 부모님에게 자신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으로 보아 어려서부터 자신이 누구이신지 아셨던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원래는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 받던 침례를 온 유대인들에게 베풀며 회개하고 돌이키라 도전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들어가셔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며 마귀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마귀는 에덴에서 선악과로 아담을 유혹했듯이 광야에서 굶주려 계신 예수님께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시험과 사단에게 절만 하면 사단에게 넘어온 모든 세상을 예수님에게 주겠다는 유혹과 성전에서 뛰어내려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영적인 시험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돌아오신 예수님은 요한, 안드레, 베드로, 빌립, 나다나엘이라는 5명의 제자들을 부르셔서 함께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하시고 그곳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첫 번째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은 이렇게 혼인잔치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아보기 위해 밤에 찾아온 바리새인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세례를 베풀면서 사람들은 점점 더 예수님께로 몰려왔지만 이에 대해 세례 요한은 질투하지 않고 기뻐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체포당하자 예수님도 유대에서 갈릴리로 잠시 피신하십니다. 갈릴리로 올라가던 중 사마리아에서 여인을 만나 복음과 참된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 주자 주저했던 니고데모와는 달리 사마리아 여인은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온 마을에 예수님이 메시아라 증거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틀을 더 머물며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 올라가셔서 전도를 하셨지만 정작 고향인 나사렛에서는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가나에서는 왕의 신하를 고쳐주시고 예수님은 다시 어부의 삶으로 돌아가 있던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를 풀타임 제자로 다시 불러주십니다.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이 이제 제자들과 함께 본격화되어 갑니다.
예수 전망대. 바이블 GPS에서는 예수님의 스토리를 기록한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하나로 엮어서 읽지만 이 네 권의 복음서는 예수님에 대해 각각 다른 관점으로 기록했습니다. 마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 마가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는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요한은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도 그 관점에 따라 순서나 강조가 다릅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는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이야기를 기록했다 하여 공관복음이라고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 공관복음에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들을 중점적으로 후기에 다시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복음서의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은 구약에서 예언되어 온 메시아가 예수님이심을 증명하기 위해 구약의 성경을 60회 정도 인용하면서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해줍니다. 구약을 단 두 사람으로 요약하라면 아마도 아브라함과 다윗일 겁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고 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모델로서 다윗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예수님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소개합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의 모델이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이었다면 신약에서는 교회입니다. 사복음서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유일하게 나오는 복음서가 마태복음입니다. 예수님은 헬라의 우상들이 가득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로 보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알게 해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라며 이 신앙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하셨습니다. 이 교회는 세상의 모든 죽음의 문들을 부수며 계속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합시다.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긴 구약의 역사를 통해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이 무엇인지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침내 오셨을 때 우리는 참된 왕과 대제사장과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우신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